공동체의 화합과 발전을 위하여 믿음과 사랑을 바탕으로 열정적으로 봉사하셨습니다. 이에 본당 공동체는 한마음으로 감사드리며 이 공로패를 드립니다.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늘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재임기간 2020년 7월부터 2025년 2월 2일 주님 봉헌 축일 천주교 서울대교구 목동성당 주임신부 강귀석 아우구스티노. 여성 총구역 분과장 박혜영 조세피나, 내용은 같습니다. 전례분과장 이월금 카타리나, 내용은 같습니다. 재정시설분과장 박웅 프란치스코, 내용은 같습니다. 사회사목분과장 정태영 베로니카, 내용은 같습니다. 교리교육분과장 설두평 프란치스코, 내용은 같습니다. 선교분과장 한영수 프란치스카, 내용은 같습니다. 홍보문화분과장 한연재 안나, 내용은 같습니다. 가정생명분과장 심수현 엘리사벳, 내용은 같습니다. 청소년분과장 김리나 수산나, 내용은 같습니다. 총무 김형혁 로사, 내용은 같습니다. 청년분과장 이민무 앙세모, 내용은 같습니다.
차렷 인사. 이어서 성수교 인사. 모두 앉으십니다.
예, 뭐 어떤 분은 지금 일본에서 근무 중이라 또 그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제가 감사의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큰 저건 아니지만 배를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굳이 드리려고 했던 것은 오늘 주님 봉헌 축일이고 또 여러분들도 우리 성우 귀한 여러분들도 또 다른 분들도 우리가 봉사를 통해서 주님께 봉헌한 것들이 참 좀 생각을 조금 하면서 이 주일을 지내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오늘 날을 잡았었던 겁니다. 근데 제가 갑자기 이제 한 가지 장면이 떠올랐는데 아주 옛날에 본당에 어떤 연세 많으시지만 굉장히 잘 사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조금 있으면 이제 봉헌, 강론 끝나면 봉헌해야 되잖아. 근데 봉헌 때가 되면 이 할머니 자매님은 핸드백에서 지갑을 이렇게 꺼내가지고 이렇게 빼면 되는데 이렇게 빼요. 근데 그 안에 돈이 꽉 차 있어요. 쫙 보인 다음에 내려서 그 중에 조그만 거 하나 꺼내가지고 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그분이 왜 생각이 나지? 근데 봉헌이라는 것은 정말 물론 오늘 아기 예수님을 봉헌하는 장면은 탈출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탈출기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스라엘의 이제 율법이 이제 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막배 첫 번째 태어난 아이는 특히나 하느님께 봉헌하게 되죠. 그래서 그렇게 하느님께 봉헌한다라는 것은, 봉헌이라는 것은 이제 내게 아니고 하느님 거다라는 뜻이에요. 하느님의 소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몸도 하느님의 소유고 그 시간도 하느님의 소유고 그 했던 일도 하느님의 소유라고 생각하고 하느님께 바치는 거죠. 그래서 하느님께 바치고 나면은 사실은 내게 아니야. 내게 아닌데 그러면 그게 이제 무슨 우리가 의미가 있을까라는 건데, 하느님께 바쳐지고 나면 내가 만약에 어떤 봉사를 근데 신부 생활을 하면서 만약에 안 좋은 일이 막 있었어. 그래서 기분이 나빴어. 그러면 어떤 걸까? 자기가 봉헌하지 않을 거야.
그 내가 하느님한테 내 소유권을 드려야 되는데 그 소유권을 계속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 자기 혼자 괜히 떴다가 가라앉았다 떴다가 가라앉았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봉사활동을 한 다음에 봉사활동 중에 막 상처투성이가 됐어요. 나는 기분이 나빠요. 막 이랬으면 본인은 봉사를 안 한 거예요. 봉헌도 안 한 거예요. 계속 내 거였는데. 그러니까 온통 문제가 막 자기한테 있는 거죠. 근데 하느님께 봉헌하고 나면은 봉헌이라는 것은 끝나고 나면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요. 하느님께 드렸으니까. 그러면 하느님께서는 그 봉헌을 받으신 다음에 당신 거니까 당신이 어련히 어련히 그 봉헌물을 가지고 축복의 재료로 만들어내시겠죠. 근데 우리들이 봉사활동도 열심히 하고 저도 되게 막 너무 많이 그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봐서 그래요. 봉사활동하고 나면 마치 진이 빠진 것처럼 잘 안 해. 그 다음에 왜 그러느냐? 봉헌하지 않고. 하느님한테 드려야 되는 거예요. 봉헌은 하느님한테 드린다. 하느님의 것이 내 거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거를 내 마음속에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봉헌 주일날 봉헌에 대해서 한번 많이 생각을 하시기 바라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 여러분들은 하느님께 봉헌도 그렇고 사랑도 마찬가지죠. 사랑도 내가 그 사람한테 한 건데 계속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줘놓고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죠. 어떤 때는 힘들고. 그래서 이 봉헌이라는 의미를 잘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그 시메온하고 한나라는 두 예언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시메온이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또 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예수님의 삶이 하느님을 위한 삶이 온전히 바쳐진 삶이 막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박수받는 삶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는데, 우리가 하느님 일을 하면서 반대받는 게 왜 문제지? 우리가 하느님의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나에게 엉뚱한 판단을 해준다고 해서 그게 왜 문제가 될까? 그거 아무 문제 없어요. 그죠? 우리가 봉헌은 그래서 자꾸 자꾸 마음속에서 되새겨야 되는 겁니다. 너무 많은 경우를 보는 게, 내가 반대받았다고 내 마음이 괴롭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일을 멈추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것처럼. 내가 하느님의 일을 하는데 박수 안 쳐? 나 그만해. 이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지. 그거는 예수님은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 본 적이 없는 거죠. 사랑도 마찬가지 아닐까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고 봉헌하고 사랑한다는 것은 이런 것들은 어떤 이의, 누군가의 찬성, 반대, 이것은 문제가 하나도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도 아니고 단지 그 봉사를, 봉헌을, 사랑을 내가 했느냐 안 했느냐만 문제예요. 핑계 대지 말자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느님께 정말 봉헌됐다면 내가 핑계 대면 안 돼요. 그리고 내 마음속에 아픔이나 괴로움이 남아있다? 그거는 정말 문제인 거예요. 하느님께 봉헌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그런 봉헌이 그렇게 이루어질 때 정말 하느님께서는 그 봉헌을 가지고 축복의 제물로 삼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일어나십시오.